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한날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5월 가정의 달에 정말 좋은 가정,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 되기를 사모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신령한 증거들을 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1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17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주인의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그 아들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괴사한 입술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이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가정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실 통로로 영적 사람을 택하셨을 때에 성경은 그 택하신 아담을 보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첫 번째 부정적인 말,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하셔서 하나님의 관심이 분명히 영적 사람에게 있지만 그 영적 사람 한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것이 아니라 돕는 배필이 있고 함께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와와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비로소 그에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셨던 것을 보면 처음에는 아담과 하와가 이루어진 가정이 꼭 후손을 얻는 목적의 가정이 아니라 말 그대로 둘이 화합하고 연합하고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고 하는 이렇게 동역하는 역할로 가정을 만드셨다는 것을 잘 알 수 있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각각의 영혼들을 굉장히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지만 실상 그 영혼들의 모임, 그 가정을 대단히 사랑하시고 그 가정이 조금 더 큰 조직으로 펼쳐진 두세 사람이 함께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도 마찬가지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또 성경에 쓰여진 목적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도 실상은 예수가 오시는 길은 동정녀, 처녀인 여자 태만 있으면 되는 문제인데 그 동정녀 마리아가 실상은 정혼한 상태였기 때문에 마리아와 요셉의 가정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서 오신 것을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동정녀만 필요하면 정혼과 상관없이 그냥 마리아 혼자일 때, 한 사람일 때 그냥 역사하실 수 있는데 그냥 마리아 혼자일 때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정혼하여 가정이 이루어지고 둘이 합하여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보면 예수 오시는 그 길도 가정으로 역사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가 흔히 성경을 아브라함의 집 이야기라고 부르는 경우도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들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5월을 가정의 달이라는 말로 부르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 이전에 성경은 이미 태초부터 가정을 중요하게 여기신 하나님의 역사를 분명히 가르쳐 말하고 있죠. 또 바울도 빌립보에서 정말 간수장을 구원한 다음에 그 간수장에게 했던 유명한 하나님의 복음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하시는 것으로 확실히 신앙생활은 이 가정이라고 하는 범주를 절대로 초월하지 않고 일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각각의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잡고, 두 번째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가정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으로 목표를 잡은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성경 본문은 17장부는 특별히 한 절 한 절이 그냥 각각의 속담처럼 격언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해 보지 않아도 그냥 한 구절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이렇게 전달되는 말 그대로 잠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이전까지는 대부분 어떤 챕터나 어떤 대비나 구조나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다면 실상은 17장은 한 절씩 봐도 무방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보면 각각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 구절들이 이제 하나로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들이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6절까지 함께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인데, 첫 번째가 뭐냐? 좋은 가정, 훌륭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1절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 먹을 것이 풍성하고 잔치 음식이 넘치고 하는 집에 가득하면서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가정이 좋고 나쁘고의 구별하는 기준은 뭐냐면 환경이 어떠냐, 형편이 어떠냐, 재물이 많으냐 적으냐 이런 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가족 구성원들이 얼만큼 화목하냐 하는 것에 가장 우선권을 둔다 하는 것이죠. 이 말은 좋은 교회가 되는 기준과도 똑같습니다. 좋은 교회는 큰 교회, 부자인 교회, 아니면 능력이 많은 교회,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 교회, 보기에 아주 굉장히 멋있는 교회, 그거 다 좋은 교회 같지만 실상 좋은 교회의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화목하는 일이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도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러 오셨고 또 우리에게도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 하신 것처럼 가정이든 하나님의 교회든 믿는 사람의 특성 중에 처음 우리가 제일 먼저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정말 화목하게 하는 일이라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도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화평케 하는 일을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나 우리에게 억울한 일을 행한 자들을 향하여서도 용서하고 용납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화목하게 하는 일 때문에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원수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간질하고 분란을 일으키게 하고 쪼개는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어쨌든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화목하게 하고 분란을 일으키는 일을 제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기도 제목으로 얻어야 될 부분입니다. 근데 화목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2절에 그 답을 얘기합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슬기로운 종은 주인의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그 아들들 중에서 유업을 나눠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무엇 때문에 화목할 수 있는가? 슬기, 지혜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혜 있는 종은 비록 그 신분이 종일지라도 주인의 아들이 잘못되어졌을 때 잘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비록 그의 신분 자체는 종이지만 그 주인의 아들들과 함께 유업을 나눌 만한 그런 자격을 갖춘 존재도 될 수 있다. 누구 생각이 딱 나느냐 하면 아브라함의 종이었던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생각이 난다 이 말이죠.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스마엘은 실상은 쫓겨나게 되지요, 나중에. 그런데 그 엘리에셀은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후계자로 생각할 만큼 정말 성실하고 지혜롭게 일을 잘하더니 결국 아브라함의 마음에 합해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는 일에도 충성하게 되고 그는 말년까지 아브라함의 자식과 같은 대우를 이렇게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면 종이요, 죄인이요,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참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충만한 사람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과 함께 유업을 나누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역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보면 이 말씀이 과거에 그냥 격언이 아니라 정말 복음에 관련된 말이라고 볼 수 있다 하는 것이죠. 화목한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참 지혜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화목한 가정이 되려면 예수께서 하신 일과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제대로 잘 알고 슬기롭게 선택하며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되어진다면 정말 화목한 일을 감당한다는 것이죠. 억울해도 내가 그냥 참고 말겠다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 때문에, 복음 때문에 할 수 있다면 그것이 정말 가정과 환경을 화목하게 하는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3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랬어요. 그런 슬기나 지혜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연단받는 부분입니다. 고난이나 고통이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점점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지요. 혹 우리 주변에 지금 당장 기도할 제목이 많고 답답한 부분이 있고 언제쯤 이런 문제가 해결될까 고민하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시고자 하시는 부분인 것으로 받고 우리 마음과 생각이 죄악으로 악한 것으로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제대로 인도해 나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좋은 가정과 좋은 교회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떠냐? 4절과 5절입니다. 4절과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는 괴사한 입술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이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슬기를 얻기 위해서 마음을 단련하시는 것을 잘 배워야 되는데, 악한 자는 귀에 듣기 좋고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말들만 듣는다는 것이죠. 마음에 그냥 좋은 말들, 그냥 자기가 스스로 위안이 되는 말들만 찾아 듣다 보면 연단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슬기로운 종의 역할을 감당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듣기 좋은 말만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화목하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참 아이러니컬한 문제입니다. 서로 듣기 좋은 소리 잘하고 좋은 말만 이렇게 입 바른 소리로 하면 굉장히 화목할 것 같은데, 그거는 겉 껍데기의 문제이고 실상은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말을 주의 말씀으로 나누고 교제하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맨 마지막에 좋은 가정이 되는 그것의 결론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 되고 후손들은 위에 있는 조상들에게 면류관이 되고, 정말 잘 기르고 잘 가르쳐서 정말 영화로운 부분이 되고, 또 자손들에게는 아버지가 정말 자랑거리가 되고 영화가 되는 가정, 그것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좋은 가정이라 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아버지로 인하여서 아들이 영화롭게 되어지는 것처럼 좋은 가정은 그렇게 되어야 마땅한 것이라 하는 것이죠. 우리 자손들이 우리들의 기도와 간구와 우리들이 정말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행하는 것으로 우리의 면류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좋은 가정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또 우리는 그들에게 정말 영광스러운 자랑거리가 될 만한 조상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시는 것을 잘 깨달아 알고 우리의 기도가 우리 가정들 가운데 정말 역사하고 이루어지는 증거를 볼 수 있도록 예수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